안녕하세요. 1인 창업 쑥쑥효과 사이다 멘트의 노현숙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질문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그게 뭘까요? 네, 제가 지금 얘기하면서 제 표정에서 끊임없이 움직이는 곳이 두 곳이 있는데 혹시 아실까? 네, <laughs> 제가 지금 말을 하면서 입꼬리가 어떻게 하고 있죠? 계속 웃고 있죠. 그리고 또 하나는 뭐가 있을까요? 네, 눈썹이 계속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우리가 현장에서 사람들을 만나고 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 얼만큼 그 사람에게 나의 신뢰를 또한 매력 있게 보이느냐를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미소를 지을 때 어떤 미소를 짓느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얼굴은 얼굴뿐만 아니라 모든 것은 만유인력의 법칙에 의해서 끌어당김을 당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죠? 눈썹도 내려가고 이 주름도 입꼬리도 점점 이렇게 내려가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자꾸 웃으면서 입꼬리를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되죠? 네, 우리들의 인상이 바뀌는 거죠. 그래서 노년의 인상이 바뀌는 것은 그 사람이 책임져야 되는 것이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를 예쁘게 보이고 매력 있게 보이는 웃는 미소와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줄 때 움직이는 이 눈썹 어떠실까요? 그렇다고 눈썹을 한번 연습해 보라고 했더니 어떤 분이 안녕하세요? 계속 눈썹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너무 웃겨서 혼났어요. 그거보다는 한번 올렸다가 이렇게 내려주고 잠깐 멈췄다가 또 사람을 지그시 바라봐 주는 거죠. 사람들이 얘기할 때 내 얘기를 듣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게끔 들어주는 거죠. 눈을 응시해 주고요. 그 다음에 눈썹을 아, 그렇구나 이렇게 움직여줌으로써 그 사람에게 더욱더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다라는 거죠. 더구나 영업을 하면서 그 사람의 신뢰가 가게끔 행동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왕이면 예쁜 미소와 그 다음에 매력 있는 그 손짓과 표정을 보면서 보여주는 것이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들은 이야기지만 한 고객이 이런 얘기를 저한테 하는 거예요.
저희 아주머니는 표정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아주머니도 맞지만 지사장이라고 불러주세요. 이렇게 얘기도 하면서 웃었거든요. 그때 그분이 얘기하는 길을 아줌마의 표정을 보면 굉장히 기분도 좋지만 굉장히 다양한 표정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떠세요? 여러분도 한번 저와 같이 연습해 보지 않으시겠어요? 입꼬리를 올리고 그리고 눈썹을 잠깐 움직여주는 거죠. 네, 오늘 여기까지 얘기를 하는데요. 혹시 잊으셨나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 네, 오늘 여기까지 쑥쑥효과의 노현숙이었습니다. 오늘의 영상 잘 보셨나요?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1인 창업 쑥쑥효과 카페로 오시면 되는데요. 주소 여기에 있는 거 아시죠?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